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쇄골에 시리얼을 말한다. 장난 아닌데? 근데 진짜 깊어요. 어, 진짜 깊어. 동전이 올라갈 것 같아. 잘생겼다.
숨겨왔던 나의 숨겨왔던
부럽다, 너. 어? 키도 크고. 어?
숨겨왔던 나
동전 올려보라고? 한번 해볼까? 내가 동전이 있어요. 백 원짜리 한 개가 있는데, 여러분, 봐봐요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
이거 봐. 푹 들어가. <laughs> 아니, 안 붙었어.
붙은 것 같은데.
저 여기가 다 장난 아니야.
숨겨왔던 나의 숨겨왔던 나의
이거 봐요, 여러분. 안 차. 와, 나 해볼까? <laughs> 나 어딨니? <laughs> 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 되네요.
yeah, yeah, yeah. 차가운 나를 움직이는 너의 미소.